사람이 무엇을 배우려면 한 가지를 뚫어지게 배워야지. 할동 말동 이것 배우다 저것 배우다 하면 못 쓰는 것이네 하시니라. 이에 강우와 병룡이 그럼 자네는 무엇을 배웠나 하고 물으니 증산께서 나는 천지이치를 배운다네 하시고 강우에게 자넨 무엇을 배우는가 하고 물으시거늘 강우가 답하기를 나는 바람에 날려 다닌다네 하매 다시 병룡을 바라보시며 자넨 무슨 공부를 하나 하고 물으시는지라. 병룡이 나는 씨름을 배운다네. 밤낮 골마리만 치켜들고 땅에서만 도니 천지 일을 모른다네. 그러니 내 어찌 자네들을 따라갈 수 있겠는가? 나를 좀 도와주게 하니라. 증산께서 두 친구와 즐겁게 담소를 나누신 뒤에 후일을 기약하고 돌아오시니 이때 강우가 먼저 바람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고 증산께서도 구름을 타고 순식간에 날아서 오시니라. 혼기에 이르심에 부모님께서 매파를 두어 여러 차례 간선을 하시는데 증산께서 매파가 주선한 교수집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 집 선대의 가계와 친족의 인품과 악습, 악성 등을 물건 보듯이 낱낱이 말씀하시니 쉽사리 혼인이 이루어지지 않느니라. 마음에 드는 며느리감을 구하지 못한 채 몇 년을 보내니 마침내 혼삿길이 막히게 된지라. 성부께서 간선을 너무 까다롭게 하셨음을 깨달으시고 자부의 덕성은 운명에 맡기기로 하고 그 뒤로 어디서든지 청혼이 들어오면 즉시 허혼하리라 마음을 정하시니라. 이때 꼬시래기라 불리는 잔매절의 화주 전광명화가 잔매산 일대를 두루 다니면서 포교하고 시주도하여 주변 고을의 사정에 환하더니 증